합니다. 아울러 북의 이러한 행위가 반복될 경우 어렵게 마련한 남북관계와 북미관계 개선에 중대한 장애만을 조성하게 될 것임을 엄중히 경고합니다. 군과 당국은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관련 동향을 추적 감시하면서 어떤 경우에도 대응할 수 있도록 만전을 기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아울러 여야를 떠나 정치권도 초당적인 자세로 국회에서 북의 안보 위협에 일사불란하게 대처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이런 점에서 오늘 아침 나경원 자유한국당 원내대표께서 NSC 등 안보 상황에 대처하는 데 만전을 기해 달라는 취지로 오늘 청와대가 참석하는 운영위 개최를 연기하는 이런 결정을 한 것에 대해서 저는 잘한 결정이라고 생각하고 환영의 뜻을 표합니다. 경제 한일전의 긴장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일본의 아베 수상이 휴가에서 복귀하면서 조만간 각의를 소집하고 화이트리스트에서 한국을 배제하는 결정이 나올 것이라는 전망이 비등하고 있습니다. 국회의 초당적 방일대표단이 오늘 의원 외교길에 떠나고 일본의 경제보복에 대응하기 위한 추경 심사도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자유한국당도 이제는 대일 경제 대응의 컨트롤 타워인 청와대와 정부를 향한 비난을 자제할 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위기의 원인은 청와대라고 비난할 때가 아닙니다. 위기의 원인은 청와대가 아니고 일본 정부고 아베 수상입니다. 불이 나면 불구경을 하는 게 아니라 그 불을 끄기 위해서 한 바가지 물이라도 보태는 것이 우리네 심정입니다. 우리네 민심입니다. 오늘은 마침 일본 수출 규제 대책 민관정 협의회가 출범하는 날이기도 합니다. 경제 안보를 위해 초당적으로 힘을 모으고 임박한 한일 경제 대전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합시다. 자유한국당의 대승적 태도 전환을 기대합니다. 이상입니다.